칠월 십오일 금요일 영성 회복을 위한 백 일 말씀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 이백구십오 장 큰 죄에 빠진 나를 부르시겠습니다.
큰 죄에 빠진 나를 주 예수 건지사 그 넓은 품에 다시 품으신 은혜는 저 바다보다 깊고 저 하늘보다 높다. 그 사랑 영원토록 나 찬송하리라. 날로 더욱 귀하다, 날로 더욱 귀하다. 한이 없이 넓은 우리 주의 사랑 날로 더욱 귀하다. 옛날에 유대 땅에 주 예수 다닐 때 그 은혜 받으려고 큰 무리 모였네. 눈먼 자 병든 자를 다 고쳐주셨으니 나 같은 죄인까지 그 은혜 받도다. 날로 더욱 귀하다, 날로 더욱 귀하다. 한이 없이 넓은 우리 주의 사랑 날로 더욱 귀하다. 주 크신 사랑으로 만백성 위하여 그 십자가의 고난 다 받으셨으니 그 속죄받은 성도 큰 소리 함께 높여 온 천지 울리도록 주 찬송하리라. 날로 더욱 귀하다, 날로 더욱 귀하다, 한이 없이 넓은 우리 주의 사랑 날로 더욱 귀하다.
오늘 말씀은 창세기 십삼 장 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봉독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애굽에서 그와 그의 아내와 모든 소유와 롯과 함께 네게브로 올라가니 아브라함에게 가축과 은과 금이 풍부하였더라. 그가 네게브에서부터 길을 떠나 베델에 이르며 베델과 아이 사이 곧 전에 장막 쳤던 곳에 이르니 그가 처음으로 제단을 쌓은 곳이라. 그가 거기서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아브라함의 일행 롯도 양과 소와 장막이 있으므로 그 땅이 그들이 동거하기에 넉넉하지 못하였으니 이는 그들의 소유가 많아서 동거할 수 없었음이니라. 그러므로 아브라함의 가축의 목자와 롯의 가축의 목자가 서로 다투고 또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도 그 땅에 거주하였는지라. 아브라함이 롯에게 이르되 우리는 한 친족이라. 나나 너나 내 목자나 네 목자나 서로 다투게 하지 말자. 내 앞에 온 땅이 있지 아니하냐. 나를 떠나가라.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이에 롯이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바라본즉 소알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하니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으므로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더라. 그러므로 롯이 요단 온 지역을 택하고 동으로 옮기니 그들이 서로 떠난지라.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에 거주하였고 롯은 그 지역의 도시들에 머무르며 그 장막을 옮겨 소돔까지 이르렀더라. 소돔 사람은 여호와 앞에 악하며 큰 죄인이었더라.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내가 네 자손이 땅에 티끌 같게 하리니 사람이 땅에 티끌을 능히 셀 수 있을진대 네 자손도 세리라. 너는 일어나 그 땅을 종과 횡으로 두루 다녀보라. 내가 그것을 어, 네게 주리라. 이에 아브라함이 장막을 옮겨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 상수리 수풀에 이르러 거주하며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더라. 어, 축복을 받고 싶습니까? 잘 되기를 원하십니까? 어떻게 해야 축복을 받을 수 있을까요? 복의 조상 아브라함은 어떻게 하나님의 축복을 받았을까요? 가나안 땅에 기근이 생겨 애굽에 피했다가 돌아왔을 때 아브라함은 이미 거부가 되어 있었지요. 바로 왕으로부터 많은 가축을 선물받고 은과 금도 받았습니다. 거부가 되었습니다. 아브라함은 네게브를 떠나 베델과 아이 사이에 장막을 쳤습니다. 애굽으로 떠나기 전에 거주했던 곳인데요. 마므레라는 지역으로 갔지요. 처음으로 제단을 쌓고 여호와 이름을 불렀던 곳 근처로 다시 간 것입니다. 하나님은 왜 이렇게 아브라함을 축복했을까요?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어 가시기 위함이지요. 하나님 아브라함에게 복 주신 것 말고 또 무슨 목적이 있을까요? 창세기 일 장, 창세기 십팔 장 십팔 절부터 십구 절까지에 나와 있는데요. 아브라함은 강대한 나라가 되고 천하 만민은 그로 말미암아 복을 받게 될 것이 아니냐. 내가 그로 그 자식과 권속에게 명하여 여호와의 도를 지켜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그를 택하였나니 이는 나 여호와가 아브라함에게 대하여 말한 일을 이루려 함이니라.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통해 여호와의 도가 지켜지는 나라, 의와 공도, 공의와 정의가 세워지는 나라를 세우기를 원하셨습니다. 과연 하나님은 어떻게 아브라함에게 공의와 정의가 이루어지는 그런 꿈을 이루어 가실까요? 하나님 어떻게 이 정의와 공의의 나라를 이루시는 꿈을 이루어 가셨을까요? 아브라함에게 관대한 마음을 주시고 더 큰 축복을 주셔서 그렇게 인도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은 조카 롯을 데리고 가나안 땅에 왔지요. 애굽에 갈 때도 데리고 갔습니다. 올라올 때도 데려왔습니다. 이제 롯, 조카 롯도 일가를 이루었습니다. 십삼 장 오 절 육 절인데요. 아브라함의 일행 롯도 양과 소와 장막이 있으므로 그 땅이 그들이 동거하기에 넉넉하지 못하였으니 이는 그들의 소유가 많아서 동거할 수 없었음이라. 아브라함의 가축의 목자와 롯의 가축의 목자가 서로 다툴 정도가 되었습니다. 롯도 부자가 된 거죠. 재물이 늘어나다 보니까 서로 불편해졌습니다. 이 아브라함이 결단하고 롯에게 제안을 했습니다. 십삼 장 팔 절 구 절인데요. 우리는 한 친족이라 나나 너나 내 목자나 네 목자나 서로 다투게 하지 말자. 내 앞에 온 땅이 있지 아니하냐. 나를 떠나가라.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참 관대한 마음입니다. 롯은 요단 지역을 택했죠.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바라본즉 소알 지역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했습니다. 에덴 동산 같았습니다. 애굽 땅 같았습니다. 롯은 요단 지역의 도시들을 거쳐서 결국 가장 번창한 도시 소돔에 정착을 했습니다. 아브라함은 상대적으로 척박한 땅, 가나안 땅에 그대로 머물렀습니다. 우리는 아브라함이 롯에게 좋은 땅을 양보하는 것에서 하나님의 의와 공도, 공의와 정의를 베푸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자비를 베푸는 것이 하나님의 의지요. 공정하게 몫을 나누는 것은 인간들의 정의입니다. 하나님의 정의는 베푸는 것입니다. 더 많이 가진 자가 적게 가진 자에게 나누어주는 거죠. 이게 하나님의 정의입니다. 그러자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양보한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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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큰 축복을 내리셨습니다. 보이는 땅 봐라, 실컷 봐라, 다 내게 줄 거다. 밟아라, 밟는 땅마다 다 네 자손의 땅이 될 거다. 네 자손이 땅에 티끌처럼 많아질 것이다. 이 아브라함은 헤브론을 선택했습니다. 장막으로 옮겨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 상수리 수풀에 이르러 거주해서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죠. 역사상 가장 많이 양보하고 가장 큰 축복을 받은 분은 누구일까요? 저는 예수 그리스도시다 고백합니다. 그분은 삼위일체 세 분 중 가장 큰 양보를 하셨습니다. 신성을 양보하고 인성을 선택하셨습니다. 신성이 없어진 건 아니고요. 잠깐 잠재적으로 거두신 거죠. 어, 신성은 그대로 두셨지만 신적 능력은 정말 많이 양보하셨습니다. 사도행전 십 장 삼십팔 절인데요. 하나님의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 하셨으매 그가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이라. 베드로가 고넬료에게 한 설교 중에 일부인데요. 주님이 신적인 능력을 양보하시고 성령의 능력을 받으셔서 기적을 행하셨다, 그런 건데요. 그분은 신성은 감추시고 신적 능력은 양보하시고 그 대신 구원받은 인류 공동체를 축복으로 얻으셨습니다. 이제 그분은 그분의 몸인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하나님에게 영광을 돌리고 계시지요. 이보다 더 큰 축복이 있을까요? 세상에서 성공할 기회를 양보하고 하나님 나라 사역에서 축복을 받은 분들이 참 많습니다. 교회에서 폼나는 사역을 포기하고 남이 안 하는 사역에 뛰어든 분이 많습니다. 남들에게 좋은 사역을 넘기고 자기는 힘든 사역을 자처한 분들이 많습니다. 이런 분들의 얼굴이 뇌리에 스쳐, 스쳐갑니다. 손양원 목사님이 그런 분 중에 한 분이지요. 좋은 목회지는 양보하고 본인은 나병 환자들이 있는 애양원으로 가셨습니다. 상상하기 힘든 일입니다. 그러나 그 일로 그분은 순교하고 한국 교회의 가장 빛나는 별 중에 별이 되었습니다.
당시 큰 교회의 목회자 이름은 별로 기억 못합니다. 그러나 애양원 목회자 손양원 목사는 모든 한국의 그리스도인들이 다 기억합니다. 천국에서 큰 자들은 이런 분들입니다. 손양원 목사님처럼 이름은 못 내어도 숨어서 숨어서 양보하며 영의 축복을 받고 있는 분들도 부지기수로 알고 있습니다. 이런 하나님 나라 정말 감동적이죠. 우리 하나님 나라 만세 만세 만만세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양보하며 관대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의를 이루고 하나님께 더 큰 축복을 받으며 하나님 나라에 참여하는 기이한 하나님 나라의 별들을 묵상합니다. 아브라함이 그랬고 예수 그리스도가 가장 그랬고 한국의 손양원 목사도 그리하셨습니다. 우리도 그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